고구려 안시성전투. 645년 당태종 이세민이 제1차 고당전쟁을 일으켰다. 이세적이 선발대로 개모성을 함락시켰고 장량이 이끄는 수군이 비사성을 함락, 당태종이 요동성, 백암성 등 4개의 성을 함락시켰다. 이후 안시성을 공격하기 시작하였다. 안시성 성주 양만춘과 군사들 그리고 백성들의 강력한 저항으로 안시성은 함락되지 않았다. 안시성은 험준한 산 능선을 이용해서 성벽을 축조했기 때문에 당은 성벽보다 높은 토산을 쌓아 안시성을 공략하려 하였다. 그러나 성 안에서도 역시 성벽을 더욱 높게 쌓아 굳게 방어하였다. 60여일 만에 총인원 50만 명을 동원하여 토산을 완성했다. 그러나 총공격을 준비하는 순간에 토산 일부가 무너지며 성벽을 덮친 사고가 발생하자 이 기회를 이용 고구려군은 도리어 토산을 점령하고 그것을 수비진지로 만들어버렸다. 당은 토성을 탈환하기 위해 3일간 격렬한 공격을 폈으나 실패했으며 그 결과 당의 작전은 전반적으로 큰 타격을 받게 되었다. 더욱이 겨울이 되어 날씨도 추워지고 군량마저 떨어졌으므로 당은 할 수 없이 그해 9월 18일 퇴각하였다.